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본문은 하나님의 조건 없는 구원에 관한 비유이기도 하지만 정의적 관점에서는 균분과 안분의 원리가 충돌하는 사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침부터 포도원에 가서 일한 품꾼들과 해질녘에 가서 겨우 한 시간 일한 사람과 주인으로부터 똑같은 품삯을 받았는데 여기에 아침 일찍 온 일꾼들이 불만을 토로했다는 겁니다. 우리 상식에 비춰봐도 주인의 처사는 쉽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공평하지 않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죠. 나중 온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씩 받는 것을 보고 먼저 온 사람들은 아침에 약속했던 것보다 더 받을 줄 알고 기대에 부풀었다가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말을 들어보면 딱히 트집 잡을 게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주인은 품꾼들에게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씩을 약속한 바 있죠. 그리고 일이 끝난 후에 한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문제는 중간중간 포도원에 들어온 인부들에게도 한 데나리온씩이 지급되었다는 것인데, 서너 시간, 심지어 한 시간 일해도 하루 일한 것으로 치겠다는 것은 전적으로 주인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투덜대는 사람들, 아침에 나와 하루 종일 일한 일꾼들에게 매몰차게 말하죠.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먼저 온 사람들의 불만은 수고의 양과 질에 비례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점에 있었습니다. 나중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씩을 다 주었다고 해서 먼저 온 사람들의 품삯이 깎인 건 아니었습니다. 만일 늦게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기준으로 일한 시간을 비율로 따져서 일부를 지급했다면 먼저 온 일꾼들은 전혀 불만이 없었을 겁니다. 하루 여덟 시간을 일한다고 치고 마지막에 와서 한 시간 일하고 간 사람에게 팔분의 일 데나리온을 줬더라면 말이 없었겠죠. 결국 이들의 불만은 나중 온 사람들이 자신들의 예상보다 더 받았다는 데 있었습니다. 균분적 정의의 한계는 내 주머니로 만족하지 못하고 남들의 주머니와 비교를 한다는 겁니다. 비례적 보상은 상대적 비교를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족 여부도 상대적이죠. 일이 파하기 전 한 시간 전에 온 인부가 팔분의 일 데나리온을 받았다면 만족하였을 그들이 이젠 왠지 엄청난 손해를 본 것 같은 피해의식에 사, 사로잡혀 있게 됩니다. 내 것을 빼앗긴 듯한 그런 느낌을 갖는 거죠. 그러나 정말 따지고 보면 손해는 누가 본 걸까요? 일한 시간을 불문하고 하루치 노동으로 인정함으로 인해서 인건비를 추가로 부담한 주인이었습니다. 실제로 손해를 본 건 주인이었죠. 주인 자신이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왜 굳이 그렇게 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주인에게는 인생의 막다른 곳에 몰린 사람들에 대한 배려, 안분적 정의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바람에 다른 일꾼들 입장에서는 균분적 정의가 무시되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정의가 무시되었다고 느끼게 된 것이죠. 균분적 정의관에 비춰보면 주인의 판단은 비합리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인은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에 장터에 나가서 그때마다 사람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를 해 뜨는 시각인 오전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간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시간대를 지금의 시간으로 환산을 하면 제삼 시라고 하는 것은 오전 아홉 시, 여섯 시는 정오, 낮 열두 시죠. 아홉 시는 오후 세 시, 열한 시는 오후 다섯 시를 의미합니다. 주인이 마지막 열한 시, 즉 오후 다섯 시에 장터에 나가는데 그때도 거기에 어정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세 시까지는 그 자리에 없었거나 포도원 주인의 눈에 띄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이미 같이 들어갔을 것이기 때문이죠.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들이 대답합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지금은 포도 수확을 하는데 매우 바쁜 시즌입니다. 수확의 때를 놓치면 안 되죠. 농번기 중에 농번기입니다. 이건 이 포도원 주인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의 모든 포도원에서 수확에 여념이 없습니다. 어떤 일손이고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이들을 쓰지 않았다는 것은 이들이 시장에서 통용되는 정상적인 노동 공급의 조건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들은 아마도 다른 인력시장을 전전하면서 일할 곳을 찾지 못하다가 어떤 사람이 수시로 장터에 나와서 품꾼들을 쓴다는 소식을 듣고 혹시나 하면서 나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주인은 포도원으로 들여보냈고 한 시간 후에 일이 끝나자 제일 먼저 불러서 한 데나리온씩을 주었습니다. 이들이 제대로 일이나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하루 품삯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노동의 양이나 질을 보았다면 결코 한 데나리온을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주인이 보는 품삯은 한 사람의 노동의 대가이면서 동시에 한 사람의 생존의 조건이었습니다. 한 일꾼과 그가 부양하는 가족이 필요로 하는 하루의 양식은 먼저 온 일꾼들이나 열한 시에 온 사람들이나 다를 수 없습니다. 기본적 삶의 조건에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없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아침부터 일한 일꾼들은 그나마 본인의 의사만 있으면 일할 기회는 있을 것이지만 나중에 온 사람일수록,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일수록 다음날 어디 가서 또 품삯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지도 불투명한 거죠.
주인이 지급한 한 데나리온의 품삯은 매우 불확실한 이들의 내일과 모레를 위한 양식이기도 했습니다. 주인은 충분히 이런 사정도 고려했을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는 포도원 주인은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 그리고 불만을 토로했던 나름대로 아침부터 일한 일꾼들은 탕자의 형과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비유를 관통하는 공통적인 메시지 하나, 즉 기본적인 생존의 조건을 보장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현실적인 기여와 수고에 가중치를 둘 수도 있어야 된다는 안분적 정의관이 바로 성경적 정의의 바탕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